거룩하시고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 가족의 힘이 되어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좋을 때나 어려울 때나 한결같이 우리 가족을 사랑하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어제는 슬픔이 있었을지라도 오늘은 성령의 기쁨으로 새롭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님 안에 머물길 원합니다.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 아버지의 지혜를 얻게 하옵소서. 모든 걱정 근심을 버리고 하나님의 보호하심 안에 영혼의 안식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 가족의 웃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가족에게 사명과 순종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기쁨, 영원한 사랑과 풍성한 축복을 부어주시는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는 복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우리 가족의 예배의 지경, 믿음의 지경, 은혜의 지경, 말씀의 지경, 사랑의 지경, 마음의 지경, 기도의 지경, 선한 영향력의 지경, 시대를 분별할 수 있는 영적 통찰력의 지경, 신령한 축복, 기름진 축복의 지경이 확장되게 하옵소서. 확장된 하나님의 축복으로 이웃과 동료, 우리나라와 열방과 민족을 살리고 세우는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는 거룩한 성부가 되게 하옵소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 가족을 해방시켜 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양, 영광 올려드립니다. 우리 가족이 예수님 안에서 참된 자유를 누리고 세상의 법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성령의 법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그가 찔림은 우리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십자가 위에서 흘리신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 가족의 육체의 연약함과 모든 질병은 깨끗하게 치료받았음을 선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몸속에 있는 암세포, 모든 염증, 통증, 영적 질병, 코로나십구 전염병은 소멸되고 떠나갈지어다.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회복과 부흥, 강건한 축복이 임할지어다. 사랑하는 부모님, 보배로운 자녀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